예, 전남고흥 해창만의 세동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삼일이고요. 예, 제방 쪽 공략하려고 왔습니다. 아직 봄이 좀 이른 듯 하고요. 좀 차갑습니다. 수온도 차갑고 바람도 차갑습니다. 세동지 제방이고 풀을 전부 깎아놨네요. 진입하기 아주 편하게 해놨습니다. 어, 세동지 제방 쪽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왔습니다. 아이씨, 빠졌어, 씨. 아이씨. 예, 세동지고요. 가장 반응이 빨리 먼저 오네요. 봄이. 만수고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세동지. 삼월 십삼일이고요. 다운샷입니다. 어휴. 히트? 오케이. 드랙 너무 풀어놨네. <laughs> 예. 음, 해창만 삼월 십삼일이고요. 어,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세동지고 만수고, 예, 장타 멀리에서, 어, 봄 배스 반응이 오기 시작하네요. 다운샷이고 섀도우입니다. 지금 같이 온, 예, 광명 배스님도 지금 잡고 있고요. 음, 예년 패턴대로 나오네요. 멀리 쳐서 액션 주고, 예, 긴 스테이에서, 예, 텅하니 입질이 옵니다. 예, 광명 배스님. 뭐에 나왔어요?
더블링거 프리리그요.
예, 프리리그, 프리리그, 광명 배스님 프리리그에 나왔고 저는, 예, 다운샷입니다. 이제 봄이 시작되고 있네요. 봄의 시작입니다. 여기는 전남고흥 해창만의 세동저수지입니다. 씨발을 하지 말고 <laughs> 또 빠뜨리면 안 돼.
야, 확실히 이제 멀리서 먹으니까 씨.
어, 좋아, 여기서. 어.
다운샷 던지자마자 그냥
그래도 많이 커진 거야, 애들.
이것도 약
다운샷, 웜은. <laughs> 웜 큰 거 썼네요. 왔습니다. 예, 세동지고요. 예, 세동지가 그나마, 예, 손맛을 줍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어, 세동지 제방 쪽이고요. 예. 어쨌든 봄이, 예, 제일 빨리 왔네요. 세동지가. 다운샷이고요. 멀리 던져서, 예, 스테이입니다. 많이 올랐다라는 게 아니죠. 활성도가. 예. 가끔 오시는 분들 세동지 뭐 던지면 나온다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계절 타고요. 수온도 타고요. 쉽지 않은 곳입니다. 예, 세동지 뱄습니다. 나이스!
세 마리 나왔어요. 이제 끝났어.
어, 해창만 본류 때는 어렵습니다. 지금 오시는 분들 참고하시고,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좋고 수위도 높고 괜찮은데 입질이 없습니다. 활성도가 많이 떨어져 있죠. 수초도 물, 물에 있는 파란 수초도 안 올라왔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 세동지 같은 경우는 지금 진달래도 폈고요. 개나리도 폈고요. 수온은 아직 안 올랐습니다. 그래서 활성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거 참고하셔야 되고, 대부분, 어, 잡기가 많이 힘듭니다. 장관 본류 때는. 어, 그나마 세동지하고, 예, 장수지 정도가, 어, 햇빛 받아서 수온이 올라가고, 어, 조금씩 나옵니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배스낚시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예, 세동지입니다. 왔다! 어우, 씨, 엠대. 한 번만 튀어줘라. 한 번만, 한 번만 튀어줘. 한 번만 튀어주세요. 그림이, 그렇지! <laughs> 그림이 이쁘게 나오려면은 튀어, 튀어줘야. 끌고 가면서 쫙 올라가야. 여기는 세동지입니다. 전남 세동지, 전남 해창만 세동지고요. 예. 삼월 본류 때는 힘듭니다. 지금 오시는 분들 여기 세동지 오셔가지고 장타 멀리 다운샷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샤.
가만히 기다려야 되는, 쓸데없이 액션 주지 마시고 오시는 분들 그냥 세워라 내워라 프리리그라고 생각하시고 다운샷 던져서, 예. 더블이야, 더블.
또, 또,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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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더블이야, 둘이. 아유, 빠졌어. 저쪽은 빠졌고, 삼남매 아빠는, 예. 예, 다운샷입니다. 세동지.
자동빵.
<laughs> 일부러 그런 거, 릴리즈한 거 아닙니다, 이거. 예, 자연스럽게 빠진 거예요.
이거 낮춰서.
세동지입니다. 예, 베스트포인트 드래곤 볼림이고요. 스테이입니다. 스테이. 긴 스테이. 다운샷인데 아주 오래 스테이 주는 거고요. 지금 한 자리에서 내리 네 마리 잡고 있습니다. 전남고흥 해창만의 세동지고요. 어, 본류대는 많이 안 좋습니다. 굉장히 어렵고 아직, 어, 겨울을 쩔, 떨쳐내지 아직 못한 듯 싶고요. 아직은 겨울 냄새가 확확 납니다. 포인트 분위기는, 예, 봄 분위기인데 수온이나 이런 게, 예, 워낙 차갑습니다. 어, 장수지 조금 괜찮고요. 오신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십오일 이천이십일 년이요. 세동지, 예, 좀 좋습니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은 매우 좋아질 듯 싶습니다. 어, 전남고흥 해창만 세동지고요. 오시는 분들은 장타 쳐서 다운샷, 프리리그처럼 스테이 오래 주셔야 됩니다. 깔짝깔짝 잔기술 부렸다가는 꽝치기 딱 좋습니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혹시 오시면은, 예, 전남고흥 해창만의 세동지, 어, 공략해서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봄 기운이 지금 오기 직전입니다. 예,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은 겨울 느낌이 나는데 아마 일주일 후에는, 예, 아주 봄 손맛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전남고흥 해창만의 세동지입니다.